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와, 진짜 정신 나갔네 쟤. 난, 난 다이아는 못 갈 것 같아.
의지의 힘으로.
어디까지 가시게. 경험치 탄 거 아닌가 이거? 아이고. 아, 왜 이렇게 잘 피해 이 사람. 야, 여덟 개나 먹었어? 걔 양심 없네 진짜. 야, 하나 놓쳤나 보다 경험치. 아! 아! 괜히 무빙 쳤다. 아, 미드 왜 이렇게 정이 없어졌냐? 아, 이게 맞아?
별것도 아닌 놈.
존나 안 먹어지네 씨에스가. 아니, 왜 이렇게 잘 맞추는데. 뭐 어떻게 하시게 그걸. 아니 씨발 내 피를 보라고요. 좆된 거 같은데?
퍼스트 블러드.
잡아! 아, 빈망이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그래 잡았네. 한잔해. 와! 야, 마순팔 몇 스택이야? 백? 개오반데? 깝칠 수가 없어 이거. 잘못하다 킬각 나와가지고 진짜. 아, 오케이. 아니 크산테를 솔킬네? 좋은데? 오케이. 딱 여기까지. 이 Q가 두 개 찍히는 후부터는 이제 그게 편해져가지고. 와! 와! 어, 먹었다. 아니 왜 이러냐 이거. <laughs> 미니언도 못 맞추냐 나는? 어, 왔네 왔네. 어, 미안하다 얘들아. 구라핑이었다. 아니 난 못 가요. 음. 메이나가 없는데. 아니 뭐 좆되든 말. 아, 안돼.
적을
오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까비 나쁘지 않았는데. 근데 mana가 없어가지고 라인 클리어를 해가지고. 와. <laughs>
Triple kill.
아니 이런 미친, 너무 엄청난 이득인데? 노궁이잖아. 와 이게 맞아?
그거야.
왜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피관리만 하자, 피관리만. 이 새끼들 씨, 자꾸 죽을래? 아니 무슨 쉴드야 저거는? 됐다, 이제 Q 두 개 쌓인다. 파밍만 하자. 저 새끼가 돌았나?
의지의 힘으로.
라고 하면서 튀기. 아 <laughs> 오케이, 얘네도 못 먹었다. 뭐야, 용을 먹어? 냅다 용 먹어버리네. 잡을만 하지 않나?
내가 알아서 해.
죽을래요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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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진짜 까비에요.
제압되었습니다.
아이고 너무나 됐구나. 되는 메아리. 오케이, 이렇게만 하면은 그냥 어? 그렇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 오케이, 이러면은 좆된 거야. 이러면은 그냥 각 주지마.
나만 쓸 수 있어. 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오케이, 다음 스킬 쿨에 죽는다. 오 미친 새끼네.
이해하지 못하는 건 두려워하지.
죽여버려 얘야. 할 수 있어. 그렇지. <laughs>
적이 학살,
어 안녕하세요? 깜짝이야. 깜짝 놀랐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뭐 어디 어디서 온 거야 이거? 이거 로티랑 같이 왔으면 죽었겠다.
그거야 쉽.
짜증나네? 그만 쳐 뒤져 새끼야 그럼. 아이씨 오케이. 무빙 확인. 그냥 나랑 반반 간다 얘 이제. 다 올라가는데? 아 까비! 진짜 개지렸는데. 너무 아깝다.
어우 쉣. 제발! 저게 안 죽어? 딸피로 유혹을 해볼게 내가. 아, 대포 못 먹었어 저 새끼 때문에. 저거나 막아 그럴 시간에. 꺼져! 아이 좆도 도움 안 되는 새끼 뭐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대포 못 먹었네. 야, 만트라큐를 어떻게 이렇게 못 맞추니 얘는? Oh shit. 미쳤냐 너? 깝쳐가지고 뒤지게 쳐맞는 건지 나. 근데 와줘야 될 것 같은데 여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신드라. 아, 저 새끼 씨. 아, 한 번만 찍자. 일단 덜 화나게. 눈치를 주는 거지. 눈치 안 주면 계속 죽는단 말이야. 자, 여기 있어요. 잘 가고! 와! 저게 안 죽는다고?
파괴했습니다.
풀강이었으면 잡았다 이거. 근데 쟤 왜 보라색으로 빛나냐? 나 쟤가 전용 들고 있는 줄 알고 그냥 바로 스킬 쓴 건데. 아이 씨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우 씨발 미친놈. 야, 저거 잡아. 그렇지. 어? 이거 뭐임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요! 아! 와!
더블
깜짝이야 씨발. 이거 뭔데 저거. 날 잡으러 오는 건가 쟤들. 아, 이건 좀 곤란한데? 그래. 씨발 아나? 아는 거 같은데 느낌이? 잘 가고. 넌 나랑 할 짬이 아니야 임마. 넌 이제 범부가 되어버린 거야 이미. 이건 부서지겠지? 부서져 부서져. 아! 네! 아 진짜! 핑 누가 찍었어? 누구야?
아, 다이애나 이런 씨. 개빡치네? 나 죽었잖아. 사 대 오기남. 이 올라오면은 사 대 오야. 네. 근데 이거는 좀 뺏길만한 자리긴 했어. 뭐 끝났어? 소련침? 이 새끼들은 끝나지도 않았는데 지지치고 지랄이야 갑자기. 어, 편히 도망치라 그래. 아!
공중
아, 근데 이거 생각보다 생각보다 짧네?
전장의
이야, 암베사. 아, 이거 나 근데 암베사로 라인전 자체를 못 넘기겠던데. 너무 약해가지고. 이거나 먹어라 이 새끼야. 에잉? <laughs> 어때 임마. 어? 어? 아! <laughs> 아, 근데 일 스택 모자란데? 쓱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<laughs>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큐 이 궁 눌렀는데 바로 죽기. 아, 쉣, 제발. 아, 이제 새끼 오버하네. 아! 제대로 반반 가면은 이렇게 되는 거지 뭐. 어쩔 수 있나. 신드라 나쁘지 않은데 지금? 잘 풀렸으면 이렇겠지만 또 가정하더라도 좀 많이 센 거 같아 얘가. 가는 중. 최강의 그게 가는 중. 야 뭐야, 스킬 씨발 갖다 버렸네? 뭐
처치했습니다.
R만 눌러도 일 인분이야. <laughs> 좀 미안하긴 한데 그냥 뭐 모여서 한타면 이기는데 뭘. 이건 뭐야? 미친 거 아니야?
학살 중입니다.
힘으로 눌러버려 그냥. 아! 코를 지켜라 얘들아. 아, 카이사 에이피 카이사가 되어버린 모습.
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어떻게 막을래 이거? 으아!
미쳐 날뛰고
죽어 임마! 어!
도저히 막을 수
그렇지. 카이사 어떡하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지? 제드가 반반을 갔잖아. 이렇게만 하면 참 쉬운데 게임이. 네, 제드 카이사. <laughs>